Pourtant le soleil brille sur ma peau. Je rêve de Biarritz en été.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허수 판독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우선 저는 이제 전 학생회 편집부 부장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일품, 아,
안녕하세요.
일품이군요. 와, 수능형 문제를, 오!
네.
1학년이죠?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수학, 그죠? 수학 해야죠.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네.
성적표가 있는데? 뒤에?
네.
오, 이 친구 좀 친한데? 한국사, 근데 한국사 1등이 동점자가 14명? 와, 이게 1학년 2학기죠?
네.
표준편차가 20 정도가 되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14등. 괜찮네요. 자, 수학 한번 보죠.
네.
일단 다 맞았어요.
네, 맞아요.
답지 베꼈죠?
안 베꼈어요. 여기 프리가 있기 때문에.
수능 문제, 아, 잘 푸네. 오케이. 넘어갈게요. 친구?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놀라셨죠?
네.
네. 이거 수행평가인가요?
네.
볼까요?
Artificial intelligence versus human intelligence.
발음이 좀 죽이네요. 뭐 외국 살다 왔어요?
아니요.
뭐 유학파?
아니요.
2학년이네요.
네.
이건 뭔가요?
애착 인형.
애착 인형. 좋습니다. 아, 비교과. 이거 수행평가 언제까지예요?
내일까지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아, 우리 친구. <laughs> 생명한다, 생명. 2학년이죠.
아, 저 1학년입니다.
1학년인데, 아, 통합과?
수행평가라서 그게.
통합과.
네네.
이거는 통합사회?
네네.
니은 이거 뭐예요?
저 잘 모르겠는데요.
노동정책이 아닐까.
아, 노동정책. 아.
핸드폰 한번 받아볼까요? 아까 뭐 하고 있었어요? 뭐 황급하게 숨기던.
아니, 클래시 로얄을.
아니, 이겼습니다.
아, 그럼 된 거야? 그럼 된 거야. 필통도 한번. 에크론을 들고 다닌다.
얼굴에 뭐가 많이 나가지고.
지금 뭐 괜찮아졌네요. 안약도 들고 다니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영어 외운다.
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수행평가가 있어가지고.
그죠? 수행평가죠. 언제 수행이죠?
아, 내일이요.
다들 벼락치기를 그냥. 한번 시험 한번. 패브릭. 이게 뭐죠? 패브릭.
패브릭이요?
네.
시? 아니, 그, 실용?
비슷해, 비슷해.
실용주의?
직물. 자, 만회할 기회를 이제 드리겠습니다. Moisture.
아,
우리 친구? 지금 고등내신 1등급을 위한 영어 기출문제들을 풀고 있는데. 아. 오케이, 진짜 마지막. 찐막, 찐막. Instinct. 넘어갈게요. 친구? 친구죠? 친구죠? 네. 이게 뭔가 이게.
원래 게임하면서 하는 거죠.
<laughs> 아, 쉽지 않은 친구네요. 이게 뭔 게임이죠?
야구 제가 좋아해서 야구 게임.
아, 좋습니다. 지금 2학년이죠? 사실 3학년이어야 되는데.
어허.
아, 경제. 경제를 한다는 건 이제 또 뭔가 자신이 있다는 소리죠.
아니, 경제만큼 쉬운 과목은 없는데.
뭐, 많이 했네요. 수능 뭐 봐요?
수능 경제 봐야죠.
경제랑 또
경제랑 사문이랑 정법 중에 고민.
상훈하세요. 개꿀입니다. 개꿀.
아, 개꿀이야?
진짜 개꿀. 오케이. 그럼 문제 한번 내드릴게요. 명목 GDP와 실질 GDP는 뭐가 다르죠?
실질 GDP가 그 그러니까 그 기준 연도에.
오케이, 넘어갈게요. 반가워요, 친구.
안녕하세요.
이 친구도 이제 영어 수행평가 본다.
<clears throat> 네.
내일인가요?
아, 네.
아, 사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제가 망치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머리도 망치처럼 잘랐어요.
이거 뭐야 이거? 예?
죄송합니다.
이거 뭐,
아,
이런 정도인가요?
아니요.
영어 사전 찾네요.
모르는 뜻 나오면은 이걸로 뜻을 보려고.
필통이 특이하네요. 한번 보도할까요?
아, 네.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위로 밀어가지고.
특이한 친구다. 그죠? 이 망치 이거 조심하시고 이거. 네. 넘어갈게요. <laughs> 어이, 잠깐만. 친구, 아니, 어이, 친구 아니, 어이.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은 또 멀끔하게 생겼는데 취향이 살짝 독특하신 친구네요.
예? 아유, 귀엽잖아요.
하나씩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건 뭔가 이거?
이거 그 호지 북클럽.
베개죠?
아니, 책이었지.
이거 해석 가능해요?
예, 그죠.
해볼까요?
그, 테디는 그의 하루를 그 달콤한 잠에서 깨면서 시작한다. 예, 맞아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친구 괜찮나요?
이거 재밌는데요.
근데 다음 페이지는 없나요?
예? 예.
<laughs> 다음 페이지는
아니, 예. 호지 없다.
어텀이 뭐죠?
가을.
이 친구는 뭐죠?
뭐 돼지.
이 친구 베개인가요?
예? 아니요.
이 친구는 뭔가요? 역할이?
이거 돼지요.
그냥 돼지예요?
예.
오케이. 핸드폰이 핑크핑크하네요.
예쁘지 않아요?
혹시 야광인가요?
아니요.
또 뭐 내일 영어 수행인가요?
아, 네.
혹시 세 명이 같은 반인가요?
아, 네.
쉽지 않네요. 친구 한번 생각하고 시험 한번 볼게요.
아니, 뭐 아직 근데 공부 안 했는데. 아니, 책을 읽어요.
아, 예, 그죠, 그죠. 책이 먼저죠. 책을 많이 읽어야지. 근데 이거는 왜 갖고 왔죠?
뭐 한국사 예, 나중에 하려고.
이 친구도 망치가 있네요?
아니, 옆에 친구가
누가 원조예요? 누가 원조? 누가 먼저야?
음.
망치맨이네. 토르예요, 토르?
아, 좋아요.
아, 토르 망치. 무슨 일이야. 빨리, 빨리 공부하세요. 수시 챙겨야죠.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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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장이 좀 야하다.
아, 좀 야해요.
<laughs> 어이. 친구. 이게 뭐야. 통합사회 한다, 그죠?
네,
양심적 병업 거부. 어떻게 생각해요?
좀 아닌 것 같아요.
군대 갈 거예요?
가야겠죠? 가야죠.
가고 싶어요?
네, 가고 싶어요.
3학년이 돼보세요. 이건 뭐죠?
아, 이거요? 이거 뽑았어요.
포켓몬 좋아하나요?
어, 네, 좋아해요.
다 알아요?
아, 그래도 좀 아는 것 같아요. 살짝?
필통도 한번 볼게요.
많다, 막 바리바리.
네.
시계를 <laughs> 짱 박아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생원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뭐 재학생이신가요?
재수생.
아, 근데 왜 이거 학교에서 공부를?
지방령이.
아, 이 만점 합격 부족 이건 뭐죠?
급식.
몰래 훔쳐. 책 한번 볼게요. 뭔가 열심히 하셨네요.
재수생이니.
그죠? 열심히 하셔야죠. 복대립 유전자가 뭐죠? 복소수인가요?
완전 다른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두 자리인데 여러 개의 정보가 경쟁을 해서.
왜 경쟁을 하죠?
왜냐면 예를 들어 A, B, O 세 개가 있는데 자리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A가 오거나 B가 오거나 O가 오거나 경쟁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혈액형이 어떻게 되시죠?
인형이요.
인정합니다.
넘어갈게요. 한번 친구들 다 만나봤는데 재밌는 친구들이 좀 많네요. 예. 이제 고르면 되나요? 잠깐만. 일단 한국사 1등 나오세요. 이 복장이. 오케이. 다음은 경제 나오세요. 마지막. 저 망치 친구 나오세요. 여기서부터 자기소개 한번. 아, 이제 맞다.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실수야라고 해야 되는 거지?
반갑다 실수.
반갑다 실수야.
안녕하십니까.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반갑다 실수야. 그치. 웃지 마세요. 웃지 마. 반갑다 실수야. 여기서부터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5반 15번 윤찬입니다.
10월 모의고사.
아, 10월 모의고사 444.
괜찮아.
괜찮아. 자기소개.
저는 2학년 1반 한주영이고요.
네. 몇 살이시죠?
아, 저 1년 꿀어서 19살입니다. 예.
모의고사 성적.
111이죠.
탐구랑 영어랑 탐구는?
그러니까 영어가 1인 거니까 탐구도 당연히 다 11이죠.
오케이. 자기소개.
예, 1학년 8반 18번 임수빈이고요. 영어 빼고 이번에 다 영어 때 자서.
아니 진짜 망치 저 왜 좋아해요?
아, 약간 뭔가를 부셔버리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잖아요. 되게 야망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잠시 거리를 조금.
아,
혹시 친구 뭐 그러면 가고 싶은 대학교 있어요?
저 서울대요.
<laughs> 정시
아, 네.
꼭 이루길 바랄게요.
아.
자, 그러면 마지막 남은 실수 한 명 나와주세요. 자기소개.
저 1학년 8반 선우현입니다.
성적.
저 올 1등급.
원하는 대학교 있을까요?
전 이제 고려대 생명공학부.
왜 의대가 아니라 생명인가요?
이제까지는 살짝 성적이 힘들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혹시 키가 몇이에요?
83 정도 됩니다.
떨어지실게요. 네, 이로써 이제 위례고등학교의 실수 허수 친구들을 만나봤는데 정말 재밌는 친구들이 많네요. 예, 모두 좋은 대학교 원하는 곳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